자, 이렇게 회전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열이 회전되면서 차 안에 이렇게 편안하게 앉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앉으면 머리가 닿았거든요. 안 주무실 때는 간단하게 이렇게 접으셔서 쫙 밀어 넣기만 하면 쫙 밀어 넣기만 하면 그러면 침상이 순식간에 접어지는, 수초 만에 침상이 접어지는 그런 구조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 열 의자를 마음껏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제일 나으실 것 같아요. 전기가 있게 되면은 캠핑을 가, 하러 다니시, 하러 다니시는 장소가 달라집니다. 전기가 없으면은 전기가 없기 때문에 전기가 있는 주변을 가시든가, 아니면 내부인의 충전기를 웬만하면 차량에 구멍을 내지 않고 내부에 내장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외부인 충전기를 그렇게 많이 쓰실 일이 없어요. 주행 충전기로 웬만큼 그 충전이 되시기 때문에 뭐 이백칠십 암페어 하면은 충분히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정도 용량이 되기 때문에 이 외부 인입 충전기를 내부에다 넣어놓고 필요할 때만 빼서 쓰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차량에 앉아서 전기를 쓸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이 전기를 쓰게 되면은, 자, 이 TV를 갖다가 앞에서도 볼 수 있고 뒤에서도 볼 수 있게 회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내가 타던 차량을 이용을 해서 이런 시도를 해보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거든요. 그리고선 일을 뭐 다른 거 하다가 밖을 딱 보면 주변이 다 정치입니다. 그림입니다. 그 스트레스가 주변 정치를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이 풀립니다. 이렇게 어떤 일정에 의해서 바쁘게 살았다고 하면 놀러 가서는 일정과 상관이 없는 나만의 휴식이 있다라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김민석 선생님, 어서, 어서 오십시오.
저렇게 큰 구멍 같은 경우는 여러분 집에 있는 차량을 해보는데 실제로 해보면
드디어 집수리의 고수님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천오 년식 로디우스 차량입니다. 이천오 년식 로디우스 차량, 그 당시에만 해도, 어, 차량 가격이 삼천만 원이 넘어가는 꽤 고급 차량입니다. 평소에 오 인승 승용차처럼 타시면서 캠핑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천오 년식 차량에 뭐 인산철 배터리부터 여러가지 시설들을 설치를 해서 비용이 증가를 하긴 했지만, 이런 차량을 이용해서 기존에 있었던 차량을 최대한 이용해서 시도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연식이 됐더라도 본인이 탔던 차량들은 관리가 잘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더 탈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캠핑카를 구조 변경을 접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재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오인승을 최대한 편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로디우스 원래의 기능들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한 여러 기능을 넣었고요. 기본적으로 침상의 사이즈는 인출되는 조리대의 사이즈가 구십이, 구십삼 센티미터에 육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식, 인출시 식탁이 팔십이 센티미터에 육십 센티미터. 그리고 밖으로 인출된 요 부분에 요 부분에 좌탁이 있습니다. 좌탁 부분들이 있어서 좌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서-, 식탁의 내부 사이즈가 백칠 센티미터에 육십 센티미터에 십육 센티미터의 공간이 됩니다. 뭔가 짐이 가득 차 있더라도 분명히 다니시게 되면 짐들이 가득 찰 수밖에 없습니다. 차 있더라도 내부의 물건을 뺄 수 있는 이런 구조들, 서랍 구조를 꾸준히 만들어 드리는 데는 이 서랍 구조가 굉장히 유용하기 때문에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별도로 가지고 다닐 필요 없이 식탁도 내장되어 있는 거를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항상 필요한 물건들은 언제든지 뺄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서랍 내부는, 내구성은 저희가 이백사십 킬로그램 정도를 견딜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십 년 이상 쓰실 수 있는 그 정도의 내구성을 갖고 있는 튼튼한 서랍 레일이 적용이 됐고요. 자, 기본 침상의 사이즈가 백이십칠 센티미터에 가로가 지금 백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 뒤쪽에 그 정도 공간이 나오고요. 로디우스 차량은 이열 의자가 돌아갑니다. 저렇게 회전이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이열 의자를 요번에는 기존에 있던 거하고 좀 다른 방식으로, 기존에는 의자를 눕혀서 제작을 했는데 침상을 기존에 같은 경우에는 이쪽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 미터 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침상을 만들었지만, 그렇게 하면은 양반다리로 앉아서 차 내부에 있을 때 머리가 닿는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이열이 회전된다라는 부분들을 최대한 활용을 했습니다. 이열이 회전된다 그러면 자, 이렇게 회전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열이 회전되면서 차 안에 이렇게 편안하게 앉을 수가 있습니다. 그 이 안에서 생활이 가능합니다. 그럼 머리가 닿지가 않습니다. 이열 의자에 앉고 머리가 닿지 않으면서 침상의 공간과 수납 공간을 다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열 의자, 기존에 있는 의자 자리에 앉는 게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열이 이렇게 앉아서 의자를, 그러니까 평소에는 앞으로 돌려놓고 주행을 하시고, 그리고 차에 앉아서 휴식을 취하실 때에는 뒤로 의자를 돌려갖고 캠핑을 하시고, 그러다가 잠을 주무실 때에는 확장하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자, 요 확장하는 방법은요. 자, 왼쪽과 오른쪽에 락장치가 있습니다. 락장치를 풀고, 락장치가 풀고 간단하게 이렇게 간단하게 풀러서, 풀러서 빼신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피게 되면, 자, 뭐 그전에는 한 뭐 오 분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오 분보다는 안 걸리지만 오 분 정도 걸렸거든요. 지금은 오 분이 아니라 뭐 수초 만에 이렇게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장을 하게 되면 여기에 사이즈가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 그리고 좌우로도 길이가 백삼십 센티미터가 나오니까 두 분이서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나옵니다. 이 부분에 앉으면 머리가 닿거든요. 이게 불편하다고 하시면은 주무실 때만 펴서 주무시고, 그리고 안 주무실 때는, 안 주무실 때는 간단하게 이렇게 접으셔서 쫙 밀어 넣기만 하면, 쫙 밀어 넣기만 하면 그러면 침상이 순식간에 접어지는, 수초 만에 침상이 접어지는 그런 구조로 제작을 했습니다. 여기 옆에 잠금 장치가 있으니까 잠금 장치 풀고, 왼쪽에도 잠금 장치 풀고, 빼서 밑에를 세우시고 앞에를 이렇게 피면 총 길이 백팔십이 센티미터의 침상이 만들어져요. 이 끝에 눌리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졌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간단하게 침상을 밑에를 딱 접으시고 잠그시고 잠그시고, 그리고 이열 의자를 편안하게 쓸 수 있으니까 여기서 편안하게 앉아갖고 이열 의자를 돌리는 것도 뭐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쓰시는 거. 이열 의자를 마음껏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제일 나으실 것 같아요. 이백칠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장이 되어 있고요. 이 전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전기가 있게 되면은 캠핑을 가-, 하러 다니시, 하러 다니시는 장소가 달라집니다. 전기가 없으면은 전기가 없기 때문에 전기가 있는 주변을 가시든가 아니면 파워뱅크라든가 여러 가지를 갖고 다녀야 되지만, 이렇게 자가 발전을 할 수 있는 자동차에, 자동차로부터 주행 충전을 받으면서 전기를 충전할 수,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차를 갖고 다니시게 되면 여행 중에 전기에 대한 걱정은 없으십니다. 그러면은 그 전기가 있는 그 장소에 구애받지를 않거든요. 자, 깊이가 백십 센티미터에 폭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 높이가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공간입니다. 여기에 인산철 배터리부터 여러 가지를 넣었는데요. 요 뒤에 있는 부분에 무시동 히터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인산철 배터리, 리튬 인산철 배터리 이백칠십 암페어가 내장되어 있고요. 외부 인입 충전기가 들어가 있고요. 주행 충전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인산철 전용 주행 충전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알터네이터에 무리가, 무리가 가지 않고 시간당 약 한 삼십 암페어로 충전이 되도록 그렇게 설정을 해 두었습니다. 물론 더 높여드릴 수는 있지만 삼십 암페어 정도만 돼도 충분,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게 낮게 일부러 설정을 해드렸고요. 이 킬로와트 순정엠파 인버터 내장이 돼 있어서 전기, 언제든지 전기 이백이십 볼트를 쓸 수 있는 그런 타입이 되겠습니다. TV 달아놨기 때문에 이 TV는 밖으로 나옵니다.
이 TV는 밖으로 인출되는 타입이기 때문에 앞에서도 볼 수 있고 뒤에서도 볼 수 있고, 자, 우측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우측에도 조금 긴 수납 공간이 있어서 수납을 하시면 되겠고요. 벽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런 작은 차량 같은 게 벽장을 잘 만들지는 않는데 저희가 이 타입의 경우는 벽장을 만들어 드렸고, 벽장 아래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들을 만들어 놨고요. 전기시설이 있으니까 외부 인입으로 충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충전 단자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희가 외부 인입 충전기를 웬만하면 차량에 구멍을 내지 않고 내부에 내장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외부 인입 충전기를 그렇게 많이 쓰실 일이 없어요. 주행 충전기로 웬만큼 그 충전이 되시기 때문에 한 삼 일 정도 그냥 운전하시고 다니시면서 출퇴근하시면 전기가 넉넉합니다. 그래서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차체에 구멍을 뚫지 않고 이렇게 주행 충전기로 거의 충전을 하고 대부분, 그리고 삼 일 이상은 삼 일 정도를 여유 있게 전기를 쓸 수 있는데 그 이상이 넘어가게 돼서 충전을 해야 된다 그러면 그때 이백이십 볼트로 충전을 하는 그런 타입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백칠십 암페어의 인산철 배터리 용량이 삼 일 정도를 전기를 그냥 일반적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이 되기 때문에 뭐 이백칠십 암페어 하면은 충분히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정도 용량이 되기 때문에 이 외부 인입 충전기를 내부에다 넣어놓고 필요할 때만 빼서 쓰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또 안에는 독일제 무시동 히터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무시동 히터라는 건 자동차 시동을 꺼놓은 상태에서 히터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파킹 히터거든요. 그러니까 주차해둔 상태에서 쓰는 그런 히터를 말하는 거고요. 이쪽에서 언제든지 뭐 일교차가 심한 이런 그 가을 같은 때에는 조금 추워지면 잠자다가 춥습니다. 그러면 무시동 히터 켜야 됩니다. 무시동 히터만 버튼만 누르면 뭐 스토브를 갖고 왔다, 뭐 온풍기를 갖고 왔다 이런 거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자동차에 있는 기름을 떼서 히터를 가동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가 달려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전기를 쓸 수가 있습니다. 뒤에서도 쓸 수가 있고요. 또 앞쪽에도 전기를 이백이십 볼트 쓸 수 있게 이렇게 제작을 해놨습니다. 그 TV를 켜게 되면 언제든지 TV 켤 수 있고, 그리고 무드등을 켜, 그 램프를 켜게 되면 실내에서 등을 쓸 수 있는 그런 타입이 되겠습니다. 자, 차량에 앉아서 전기를 쓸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이 전기를 쓰게 되면은, 자, 이 TV를 갖다가 앞에서도 볼 수 있고 뒤에서도 볼 수 있게 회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앞뒤에서 볼 수 있는 그런 TV가 내장이 돼 있고, 뭐 요 자리에 앉아갖고 노트북이나 이런 것들을 올려두고 TV하고 연동을 하면은 뭐 지금 인터넷 같은 것들이 되게 빠른 속도로 되기 때문에 노트북이나 핸드폰하고 연동을 시키면 이 TV에서 볼 수 있는 정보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뭐 드라마를, 밀린 드라마를 보실 수도 있고, 주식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TV에다 연동을 해서 주식을 이쪽으로 하셔도 되고, 이, 전기가 된다라는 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통상적인 삼 인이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이 차량 자체가 전기가 됨으로써 할 수 있는 활동들이 되게 범위가 넓어집니다. 이 차량의 투자 가치, 투자는 많이 됐지만 이제부터 그 차량에 투자된 비용들을 뽑을 수 있다, 회수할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이 차를 다른 차로 업그레이드 하신다 그러면 기존에 있는 시설들 다 그대로 이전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게 뭐 내구성 좋은 제품들을 썼기 때문에 버리는 게 아니라 그걸 이전을 해서 다시 재활용을 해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기존에 있는 차량에서 먼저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이게 정말 괜찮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로디우스 차량이 운전하기는 스타렉스보다 승차감이 더 좋습니다. 물론 스타렉스가 더 넓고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운전하기 편한 차량은 사실은 더 로디우스가 편합니다. 속도도 그렇고 스피드하고 뭐 여러 면에서 로디우스 차량이 더 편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있던 차량들이 차량이 이미 로디우스였다 그러면 이분의 시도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가장 적은 비용으로 현실적으로 이런 시도를 해보고, 아, 캠핑이라는 거를 만끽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더 큰 거로 가실 건지, 그 더 작은 거로 미니멀하게 가실 것인지, 이거를 선택할 수 있는 그 선택의 방법들이 더 가짓수가 늘었다는 얘기거든요. 예, 선구자적인 입장에서 이렇게 선택을 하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 차를 팔 때와 중고차를 살 때는 약 한 삼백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내 차가, 내 차를 이거와 비슷한 차량을 만약에 천만 원에 구입하신다 그러면 이 차를 팔 때에는 칠백만 원밖에 받지를 못합니다. 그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그러나 내 차만큼 많은 정보를 중고차로부터 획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내가 타던 차량을 이용을 해서 이런 시도를 해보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거든요. 자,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기존에 있었던 나의 차량을 가지고 평소에 오인승 자가용으로 타시면서, 그리고 캠핑을 언제든지 할 수 있고 전기시설을 쓸 수 있고 TV나 다른 것들을 차 안에서 쓸 수 있다라는 이런 장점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차량의, 차량이 작다라는 한계는 있습니다. 차량을 높일 수는 있습니다. 높이려고 그러면 투리스모 샷도와 같은 위에 올라가는 차량인데 이 높이가 높아지는 차량은 보통 이천만 원이 비쌉니다. 머리가 닿는다는 단점을, 단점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는 의자에 앉는 방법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투리스모로 넘어가면서 이열 회전 기능은 없어졌지만 지금 사제로 투리스모 이열 의자를 회전해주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 차량이 투리스모라고 한다 그러면 평소에 오인승을 유지하면서 그리고 캠핑을 쓸 수, 캠핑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개조한다 그러면 이런 식의 접근 방식, 이렇게 뒤를 보면서 편안하게 전기를 마음껏 쓰고 이 근처에 있는 view를 마음껏 볼 수 있다라는 거. 이 제가 스타렉스에서 제일 많이 쓰는 기능이 이 기능이거든요. 차를 뒤로 전망 좋은 데다가 주차를 해놓고, 그리고 여기에서 뭐 여러 가지 작업을 합니다. 조그만 테이블 하나 올려놓고 여기에서 뭐 작업을 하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리고선 일을 뭐 다른 거 하다가 밖을 딱 보면 주변이 다 정치입니다. 그림입니다. 그 스트레스가 주변 정치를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이 풀립니다. 그리고 보고 있다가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이렇게 해서 한 삼 일 정도를 쉬다 오는 거. 뭐 휴식이라는 게 어디에 열심히 가고 가서 보고 도장 찍고 뭐 먹어야 되고 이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어떤 일정에 의해서 바쁘게 살았다고 하면 아, 놀러 가서는 일정과 상관이 없는 나만의 휴식이 있다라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서 작은 차에서 하는 이런 캠핑들, 이런 캠핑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일 인승 로디우스 차량을 이용해서 오 인승 이 인 취침의 정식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한 사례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